안녕 친구. 오늘은 완전 밥도둑 간장두부조림 레시피 들고 왔어. 엄청 쉽고 맛있으니까 꼭 따라해봐. 힘든 하루 맛있는 밥으로 위로받자. 자, 바로 시작해볼까? 먼저 준비물부터 챙겨보자. 준비물. 두부 한 모. 부침용, 그래야 더 맛있어. 대파 한 대. 양파 4분의 1개. 넣으면 달콤하니 더 맛있지. 청양고추 1개, 매콤한 거 좋아하는 친구들 필수. 다진 마늘 1큰술, 마늘은 사랑이잖아. 간장 4큰술. 물 2큰술. 올리고당 혹은 설탕 1.5큰술, 단맛은 취향 따라 조절. 참기름 1큰술. 고소함 담당. 후추 톡톡. 통깨 솔솔. 식용유 두부 구울 때 만드는 방법. 두부 물기 빼기 and 밑간 두부는 먹기 좋게 썰어줘. 1cm 두께가 딱 좋아. 키친타월로 물기를 꾹꾹 눌러서 제거하고 소금, 후추 살짝 뿌려 5분 정도 놔둬. 두부가 단단해지고 간도 배어서 얼마나 맛있게요. 야채 준비. 대파, 양파, 청양고추는 잘게 다져놔. 대파. 흰 부분은 양념에, 초록 부분은 고명으로 올려도 예뻐. 색감도 살고 얼마나 좋게요. 양념장 만들기. 간장, 물, 다진 마늘, 올리고당, 참기름, 후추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. 단맛은 내 입맛에 맞게 조절하면 돼. 다진 양파, 대파 흰 부분 넣고 섞어줘. 양념장을 미리 만들면 맛이 더 잘 어우러져. 두부 굽기 팬에 식용유 두르고 중불로 달궈. 두부를 넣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줘. 앞뒤로 뒤집어가면서 골고루 구워야 해. 약불로 줄여 천천히 굽는 게 중요해. 조리기. 두부가 구워지면 양념장을 두부 위에 골고루 뿌려줘. 약불로 줄여 양념이 잘 배도록 졸여줘. 수저로 양념을 끼얹어주면서 졸이면 더 맛있어. 국물이 거의 없어질 때까지 졸여주면 돼. 마무리. 불 끄고 참기름 살짝 더 뿌려주고 통깨 솔솔 뿌려주면 끝. 다진 대파 초록 부분이나 홍고추 있으면 고명으로 올려줘도 이뻐. 꿀팁 대방출. 두부 굽기 전에 전분가루 살짝 묻혀 구우면 겉바속촉. 진짜 짱맛. 다시마 육수 있으면 양념장에 물 대신 넣으면 감칠맛 확 살아나. 김 잘라서 두부에 붙여 구워주면 색다른 맛. 간이 세면 물 조금 더 넣고 싱거우면 간장 조금 더 넣어. 요리는 역시 손맛. 먹을 때 김치랑 같이 먹으면 꿀맛. 밥 한 그릇 뚝딱. 진짜 쉽지? 오늘 저녁 간장두부조림으로 맛있는 밥상 차리고 힘내. 내가 만든 간장두부조림 사진 나한테도 자랑해줘. 기다릴게.